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처음에 간략한 시장 분석과 차트 분석을 하고 주요 이슈 안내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인사이트 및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계좌와 관련된 중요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인트로를 좀 넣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인트로에 보시면 GP라고 이렇게 돼 있었죠. 저보고 GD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GP라고 이렇게 좀 강조를 좀 해드렸고요. 저 G 드래곤은 아닙니다. GP고요. 오늘 시장 상황을 잠깐 보면은 업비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 안 되는 상승을 좀 보여줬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업비트 마켓 인덱스라고 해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국 거래소의 지수가 나오죠. 코스피나 코스닥이 나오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각 거래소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거래소별로 이런 인덱스를 만들어서 정보를 주고 있고요. 자, 오늘 전체적인 시장은 그냥 조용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죠. 비트코인도 현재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1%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왜 항상 보는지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은 가상화폐 이 코인의 대장 코인이면서 비트코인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비트코인 가격과 커플링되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시장 분위기를 좌우하죠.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항상 살펴야 하고요. 아무리 개별 코인들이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 가격이 기본적으로 시장이 좋으려면 비트코인이 최소한 횡보하거나 상승을 해야 시장 자체가 힘을 받으면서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는데요. 자, 202평선입니다. 202평선 보시면 지금 수평과 가까운 모습이 나타나려고 하죠. 자, 여기까지는 상승 추세였는데 지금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려고 하고 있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하락 추세가 강하죠. 202평선을 추세선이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요. 장기적인 그런 추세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런 별칭이 붙어 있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사실 비트코인에 대해서 아예 시장 초창기부터 추세를 봤을 때는 당연히 아직까지는 우상향이겠죠. 이건 너무 멀리 갔기 때문에 당장의 방향성을 보기에는 202평선과 그리고 52평선 위주로 보시면 추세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가늠하실 수 있고요. 자, 따라서 아직까지는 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 코인글래스에서 유동성 관련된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잠깐 언급을 해드릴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꼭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XRP 봤을 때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같이 1% 미만으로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내일이죠. 이제 내일 그리고 그 다음날 내일 모레까지 중요한 이벤트 두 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중요한 이벤트, 자, 이 중요한 이벤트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내일하고 내일 모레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 건데요. 이 첫 번째 일정은 FOMC 금리 결정이 있는 날이고요. 이 두 번째 일정은 SEC 태스크포스의 첫 가상화폐 원탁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당분간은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중요 일정에서 나오는 어떤 메시지에 따라서 XRP는 좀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단기 추세로 봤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이게 52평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52평선 추세가 지금 내려가고 있죠. 아직까지는 여전히 이 채널도 그렇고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일정을 기점으로 해서 크게 봤을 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파, 엘리어트 파동상으로 1파, 그리고 2파, 3파가 되려면은, 자, 여기 있는 1파의 고점이었던 이 5,000원 조금 밑이죠. 자, 이 라인을 돌파를 해야지 비로소 자, 2파 하락 파동이, 조정 파동이 확정이 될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얼마까지 빠질 수 있느냐를 봤을 때 흔히 보는 지표가 피보나치 되돌림인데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파로 봤을 경우에 되돌림의 이 깊이에 따라서 레벨이 있습니다. 자, 제가 표시를 해놨죠. 자, 0.382. 자, 38.2%가 되돌려진다 라고 했을 때는 이 레벨까지, 그리고 0.5는 50% 되돌려진다 라고 했을 땐 이 레벨이죠. 그리고 61.8%까지 되돌려진다 라고 했을 땐 이 레벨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1%까지는 떨어질 수는 없겠죠. 그러면 파동 자체를 다시 계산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가장 많이 되돌림을 받는 레벨을 이렇게 정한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보면은 가장 가까운 레벨이 지금 열심히 자, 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0.382 부근이죠. 3,357원 부근이고요. 지금 3,357원보다 조금 올라와 있죠. 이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 같은 경우에는 지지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 지지를 받거나 또는 조금 더 이탈이 나온다면 그 다음 레벨에서 지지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을 한다면 이번에는 피보나치 확장 레벨을 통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대략적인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됐을 때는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안내를 드릴 거고요. 따라서 1차적으로 지금 자, 가격에서 0.382 레벨인 3,357원 이 부근, 현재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예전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자, 캐시에 대한 최근 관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캐시의 관점도 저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테더로 되어 있겠죠. 자, 0.382 구간인 현재 위치에 비슷하게 나와 있죠. 이 0.382 구간이 2.26달러. 자, 지지를 받는다면 자, 이 피보나치 레벨은 자, 차트가 위에서 내려올 때는 지지 역할을 해주지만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저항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0.382, 2.2달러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을 때 0.236 레벨인 2.7달러 이 구간에서 한번 저항을 맞을 거고요. 이 저항을 뚫어낸다면 그 다음 레벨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그 다음 레벨이 0.118 이 구간인 3달러 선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게 이 캐시의 관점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0.382 구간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1.9달러, 0.5 레벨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거는 현재 구간, 자, 2.25달러 이 지지선, 이 라인, 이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줘야 한다는 거고요. 이 0.5 레벨 1.9달러까지 이탈이 된다면 1.54달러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나오면 안 되겠죠. 이제부터는 제가 최근에 왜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설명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이유는 당연히 돈을 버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 돈 되는 정보 간단하게 안내 말씀드리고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원으로 한 달에 2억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365일 24시간 쉬지 않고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종목 선정만 잘하면 하루에 10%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죠. 최소로 잡아서 매일 하루에 10%씩 두 개의 종목이면 20%죠. 20%만 수익을 내도 중간에 원금을 빼지 않고 30일 쭉 투자하면 원금 100만 원이 2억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뭔가 이상하다고요? 잘 보세요. 이건 복리 계산기로 계산한 거라 정확한 겁니다. 처음에 100만 원을 가지고 20% 수익이 나면 20만 원이죠. 합치면 120만 원입니다. 그 다음날 120만 원에 20%면 24만 원이죠. 이거 합치면 144만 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은 30일이 됐을 때 놀라지 마세요. 2억 3,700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겠죠. 어떤 때는 10% 수익이 나고 또 어떤 때는 일이 생겨서 거래를 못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등등 다 감안해서 여기서 반만 수익이 난다고 해도 얼마입니까? 1,500만 원입니다. 그런데 반이라고 했는데 2억의 반은 아니죠. 하지만 100만 원으로 1,500만 원 만드는 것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뒤로 갈수록 이렇게 하루 빠지는 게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참여해서 돈을 굴려야겠죠. 한 달 바짝 해서 2억 만드셔도 되고요. 여유 있게 1,500만 원 만드셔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가격이 빠졌을 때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수익 날 때 더 크게 수익이 나니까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제가 문자나라를 통해서 매수 예약 가격과 매도 예약 가격을 한꺼번에 알려드리니까 예약만 걸어 두시면 매번 거래창 볼 것도 없이 다음날 수익 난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죠? 하루에 두 번만 매매 예약할 때 잠깐만 거래창 보시면 되니까 5분도 안 걸립니다. 거래창 계속 보고 있다고 돈이 나오나요? 전업 투자가 아니고서는 하루에 5분 이상 차트를 보고 있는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예약하고 수익만 확인하셔도 충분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죠? 빨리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리 매수 예약과 매도 예약을 하실 수 있도록 한꺼번에 가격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24시간이 채 되지도 않아서 어떻습니까? 13% 수익이 났습니다. 한 종목만으로. 가격을 이렇게 미리 걸어두니까 여러 번에 걸쳐서 한 번은 걸리기 때문에 거의 100% 체결이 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010-8481-4359번으로 SM 영어 또는 한글로 SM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화 또는 채팅을 통한 본인 확인과 이용 방법을 설명드린 후에 단기 급등 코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여러분들 시드도 만드셔도 되고요. 이걸로 목돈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당일 매수 및 당일 매도를 통해서 안전하게 매매할 거고요. 매수 예약과 매도 예약을 통해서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리가 얼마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여러분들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말씀드리는데요. 최근 몇 주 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97,000달러에서 82,000달러 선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강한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on-chain 유동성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고요. 월간 실현 시가총액 성장률이 0.67%에 불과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신규 자금 유입이 정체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시장을 많은 사람들이 중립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장기 보유자들의 행동의 변화를 파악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보시면 지금 장기 보유자들의 이 공급에 대한 부분이 이거고요. 자, 이 까만색은 비트코인 가격인데요. Spending Binary Indicator 해가지고 장기 보유자의 지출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최근 몇 달간 이렇게 감소를 했죠. 자, 그러다가 최근에 이르러서 다시 증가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이러한 현상은 장기 보유자들이 코인을 매도하기보다는 이제는 보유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장 심리 자체가 매도에서 보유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긍정적인 신호가 되겠죠. 일단 이 지표만 보더라도 이 코인 시장에 있어서 폭락장에 대한 시그널은 아직은 없습니다. 하지만 외부 요인에 의해서는 그런 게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트럼프발 SE 공포, 그리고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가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경기 침체 기간 중에 나스닥 상승률을 보게 되면은 이 회색 음영이 있는 부분이 경기 침체 기간을 나타내고 있고요.
자, 이거는 미국 기준입니다. 자, 나스닥 100 인덱스를 자, 살펴본다면 자, 여기 지수는 여기 있고요. 자, 이 갈색 차트인데요. 이 음영 부분이 경기 침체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때 보시면 1990년대 초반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2000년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2008년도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자, 이렇게 경기 침체 기간 중에는 나스닥이 많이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주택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주택가격 또한 떨어지죠. 주택가격 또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IMF 경험하셨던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원달러 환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면 이 녹색은 우리 환율을 나타내고 있고요. 자, 98년 경기 침체 기간 중에 당연히 조금씩을 오르죠. 자, 이때는 크게 오르지 않고요. 자, 이때는 많이 올랐죠. 2008년도에는. 자, 이때 유독 높았던 때가 있는데, 자, 이거는 글로벌 경기 침체도 아니고 미국의 경기 침체도 아닌데 이렇게 갑자기 튀어 오를 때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IMF였죠. 우리나라만 힘들었던 그때 이렇게 환율이 엄청나게 치솟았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는 별로 치솟지 않았습니다. 이때 워낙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안정되었다가 다시 글로벌 경기 침체 때 이렇게 올라갔죠. 자, 수입가격 지수 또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죠. 살림이 힘들기 때문에 수입량이 급격하게 줄기 때문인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스닥 아주 아작이 납니다. 자, S의 공포, R의 공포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S의 공포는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하는 거고요. R은 recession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경기 침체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 플러스 경기가 침체됐는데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해서 이게 더 심각한 거죠. 자, 왜냐하면 경기가 침체돼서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서 누르려고 한다면 또 경기가 죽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간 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1970년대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이 R의 공포는 그냥 경기 침체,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이제 전환될 때 그때를 말하는데요. 이때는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까 소비와 투자가 위축이 되고 기업 실적이 악화되면서 실업이 증가하겠죠. 대표적인 사례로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고요. 이럴 때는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됩니다. 즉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금값은 굉장히 많이 올리죠. 우리 IMF 때 금모으기 했었죠. 자, 그렇다면 경기 침체가 온다면 지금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위험자산으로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안전자산으로 쏠리면서 코인 시장 가격은, 코인 시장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금값이 계속 오르는 이유도 이러한 우려들 때문에 몰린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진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냐? 지금 관세 부분, 자, 무역전쟁, 자, 여러 가지 이 침체 우려에 대한 요인으로 지목되고는 있는데요. 그렇다면 경기 침체가 오면은 코인 시장이 어려워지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빼든지 아니면 그때 가격이 떨어졌을 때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줍줍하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시기가 정말 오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단기적인 부분은 충분히 예측할 수가 있죠. 자, 우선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이 가능한지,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이 올지 안 올지에 대해서 판단할 때 여러 기관에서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경제 성장률에 대한 부분입니다. 경제 성장률이 1.7%를 상회하는 의견도 있고요. 거기에 근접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성장률을 예측한 GDP 나오라는 곳도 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어쨌든 당장은 경기 침체는 아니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미리 겁을 먹고 지금 매도하면서 현금을 모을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기 침체에 대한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들은 남아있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자, 빚을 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대출받아서 하시면 안 되고요. 일부 자산을 매각해서 현금을 확보하라고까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신 최소한 빚을 져서 대출을 받아서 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일단은 안 된다고 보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코인 시장이 가격이 올랐을 때를 곰곰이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코인 가격과 그리고 통화 정책, 연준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중요 일정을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자, 2018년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자, 이럴 때 연준에서 긴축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상승세가 꺾였죠. 그리고 나서 연준에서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긴축을 속도를 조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좀 상승세로 돌아섰다가 2020년도 좀 지나서 코로나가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침체가 오려나 했는데 잠깐 왔다가 오히려 코로나 때 양적 완화를 통해서 통화량이 엄청나게 늘면서 위험시장인 가상시장에 유동성이 엄청나게 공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다가 2021년도, 2022년도 직전에 테이퍼링을 시작했습니다. 테이퍼링은 줄인다, 뭐 조인다 이런 뜻이고요. 양적 완화를 줄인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조금 하락을 하면서 2022년도 3월 16일 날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연준에서. 자, 그러다 보니까 쭉쭉쭉 내려갔죠. 그러면서 다시 2023년 지나면서 이때부터는 비트코인 ETF에 대한 신청, 기대감 그런 것들이 생겨나면서 조금씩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자, 횡보하면서 약간씩 조금씩 회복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2024년 초부터 ETF가 승인이 나면서 또 한번 성장을 했죠. 그리고 이번에 자, 반감기와 이 트럼프 효과로 인해서 2025년도 직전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유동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연준에서 유동성을 줄이는 정책을 썼을 때는 가격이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유동성을 늘리는 정책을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시장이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이렇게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자, 이때 트럼프 효과가 나온 이후에 시장을 띄울 만한 큰 호재가 없기 때문인데요. 자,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이렇게 올렸었죠. 그러다가 계속 동결하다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2024년 9월부터 다시 금리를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이 올린 거에 비해서 굉장히 조금 내렸죠. 그리고 또 최근에 동결까지 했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아직 유동성 공급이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글로벌 유동성을 나타내는 M2 지표입니다. 최근에 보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점을 찍을 때마다 유동성 공급이 최고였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살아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 공급이 충분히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자, 비트코인이 살아나면 알트코인들도 살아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 시장을 좀 기다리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 표시를 해놨듯이 아직은 단기적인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지표를 봤을 때 비트코인 장기 홀더들이 매도에서 보유로 이 변경된 시그널과 그리고 유동성 공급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이 시그널을 감안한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이후에 충분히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지금 자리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라든지 금리 이슈 때문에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여전히 그러한 요인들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대출받거나 빚을 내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돈이 별로 없다, 소액이다. 자, 그럼 소액 갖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소액 갖고 시드를 늘리셔야 되고요. 시드를 늘리셔야지 절대 뭐 빚내서 크게 수익 내겠다, 이거는 지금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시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시드를 늘리실 수 있도록 앞서 말씀드렸던 SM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시드를 늘리시길 바라고요. 절대 무리해서 하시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깃발 일정이 곧 다가오고 있죠. 분명히 이 기점으로 해서 최근 이렇게 좀 평이하게 좀 무난하게 진행되었던 이 부분 다시 한번 크게 변동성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대응이 필수입니다. 최근 시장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대응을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시장이고요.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 최근에 있었던 경험을 통해서 어떤 시그널을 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 여러분들께 팁을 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고 여러분 나름대로 대응을 하시거나 같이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코인 시장은 정신이 나갈 정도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는데요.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전조 증상이 있는 것처럼 시장은 반드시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냅니다. 긴박했던 그 순간마다 어떤 시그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를 리뷰해 보면서 앞으로의 인사이트를 얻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월 24일 오후 10시 정도 되었습니다. 3,630원으로 비중을 50% 줄였는데요. 이때였습니다. 이후 급락이 이어졌었는데요. 이날 제가 실시간 대응 매도 신호를 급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긴급이었고요. 비중 축소를 50%까지 했습니다. 코멘트가 중요한데요. 매도 압력이 높아지면서 새벽에 큰 가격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소나기는 피하라고 했습니다. 추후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비중을 50% 줄이는 대응을 했었고요. 매도를 결정했던 근거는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장대 음봉을 통해서 추가적인 차트상 가격 하락이 예상이 되었고요. on-chain 지표상에서도 추가적인 가격 하락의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서 비중을 50% 축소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쯤에서 바닥 구간의 신호를 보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는 1차 매수와 2차 매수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었고요. 1차 20%, 2차 30%, 총 50%의 비중을 다시 채웠습니다. 자, 2월 28일 자, 1차 20% 비중을 채웠고요. 3월 2일 30% 비중을 2차로 채우면서 50%를 다시 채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숨 돌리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트럼프 빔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졌었는데요. 시간봉으로 봤을 때 자, 다시 한번 깊은 하락의 신호가 시장에 나타나면서 긴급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중을 50% 줄여놨고요. 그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입니다. 매수 대응 가능하신 분만 안내를 드렸고요. 비중 50% 4,050원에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멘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오르고 CME 갭이 하방으로 채워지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대량 매도세로 인한 깊은 조정이 예상됩니다. 일단 비중을 줄여놓겠습니다. 평단 3,500원 이하이신 분들은 대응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때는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까지도 같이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3,500원에 비중 50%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4,050원에 일단 매도를 해서 50% 비중을 줄여놓고 3,500원에 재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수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수가 있었겠죠. 자, 소나기는 피했습니다. 자, 이때와 이때 소나기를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대응의 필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셨을 겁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면은 감내하고 자, 추가 매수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평단이 자, 이 정도 아래 구간에서 자, 여기까지 조정이 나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서부터 조정이 나오면 자, 이런 부분은 대응하지 않으면 심리적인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긴박했던 최근에 이런 상황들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대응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010-8481-4359번으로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응이 필요한 순간 실시간으로 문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도 보셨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런 큰 변동성이 발생을 했을 때를 대비해서 자, 미리 신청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아직까지는 폭풍 전야처럼 매우 시장이 좀 조용하고요. 그래서 더 좀 긴장도 되고 한편으로는 기대도 됩니다. 지금 시장은 워낙 변동성도 크고 트럼프 한마디에 막 빔을 쏘다가도 대못을 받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을 예측하기는 어렵죠. 따라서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적절한 대응이 최선입니다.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일단 신청하셔서 같이 대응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네, 영상이 꽤 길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끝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작은 이벤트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예전에 이렇게 높은 가격까지 갔던 코인들이 나중에 대세 상승장에서 최소한 이 가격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가격을 넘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전에 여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갔던 애인데 하면서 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 자체를 당연하다고 느끼는 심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이런 거 없이 자, 이렇게 차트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면 자, 여기가 고점이 아닐까라는 상승할 때마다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과거에 이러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가 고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 코인들을 살펴보고 정말 좋은 코인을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원칙은 그겁니다. 과거에 큰 시세를 가진 경험이 있느냐 첫 번째, 그리고 장기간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에 있던 이런 물량들 자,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줬느냐, 그리고 세 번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되었느냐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라인만 돌파를 해준다면 상승 추세 전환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부터 마찬가지로 아까 보셨던 그런 코인들과 같이 대세 상승을 가져올 수 있고요. 고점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져갈 수 있는 이 폭이 상당하겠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자, 여기까지 상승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거의 2000%가 넘습니다. 최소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1600%, 자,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최소 400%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코인 자, 히든 코인이고요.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으시려면 제 개인 전화번호 8481-4359번으로 자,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코인에 대한 정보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 코인은 히든이고요. 이제부터 자, 20배, 30배 자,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준비를 하시는 거고요. 저는 남들처럼 막 종목을 매일매일 준다고 하고 막 20개, 30개 막 이렇게 주고 그 중에 몇 개 올라간다 이런 게 아닙니다. 딱 똘똘한 몇 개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부자의 지갑을 보신 적이 있나요? 진짜 부자들은 자기 재산이 얼마 있는지, 자기 지갑에 뭐가 있는지, 자기 금고에 뭐가 있는지 절대 오픈 안 하죠. 저는 제가 추천해 드린 그런 종목들 통해서 꽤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정보를 그리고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제 수익률이 줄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잘 되고자 하는 마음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런 표시만 좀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어떤 기준에 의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최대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고요. 제 이름 GP 표시가 돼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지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하지만 이해하시기 쉽게 도표와 안내 그림을 최대한 넣었기 때문에 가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기초부터 고급형까지, 그리고 자, 세력 패턴 총정리와 보조지표까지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을 하실 수 있는 내용들을 모두 담았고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조금만 더 정리를 해서 출판한 예정이 있기 때문에 출판사와 계약을 하게 되면은 제가 무료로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받아두셨다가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봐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림이 큼직큼직한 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저는 편집을 위해서 PPT 버전을 갖고 있지만 여러분들께는 PDF 버전으로 발송을 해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면 출퇴근 도중에 휴대폰으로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GP의 기술적 분석 핵심 요약 노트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문자로 010-8481-4359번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휴대폰으로 보실 수 있도록 PDF 파일로 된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출간하기 전에 여러분들 빨리 받아보시고요. 지금 당장 보지 않으시더라도 자, 미리 받아 놓으시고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자, 스터디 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